자, 이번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는 상황이죠. 일단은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가 나왔고요. 그러면 일단은요, 시장에 돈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이 돈은 바로 수급입니다. 미국 시장이나 국내 시장이나 돈이 풀려야 강하게 반등 나오는 종목들이 빠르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고강도 긴축을 사실상 종료하겠다라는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현재 선물 시장이 영 점 이오 포인트 가능성을 팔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반영하고 있고, 화-, 사실상 확정적 시나리오죠. 왜냐하면 이제 파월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정책금리 여전히 제약적이고 균형이 바뀌면 스탠스를 조정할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테슬라라든지 미국 주식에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부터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자금을 운용하는 기관이 국민연금이에요. 엔비디아로 일부 익절을 하면서 새로 담은 주식들을 챙겨봤더니 에이아이, 양자 관련주 테마를 좀 새로 매입을 하고, 매수를 하고 있고, 테슬라 추가 매수, 이게 중요한 포인트죠. 자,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최근에 테슬라가 급등 이후에 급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실적 쇼크까지. 자, 그러면은 이 악재들을 다 소화한 포인트, 타점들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이 자금을 운용하는 연기금이 세계적 큰 손입니다. 그리고 한국 투자자 중 미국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한 국민연금의 최신 포트폴리오, 이것만 봐도 우리가 걱정할 게 없는 주식이 테슬라입니다. 자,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제출된 보고서에서 지금 연기금이 이렇게 자, 보유한 주식들을 챙겨보니까 일단 수익난 종목들은 일부 비중을 축소하고 있고요. 그리고 새롭게 담고 있는 종목들을 보니까 넷플릭스, 아마존, 테슬라, 테슬라가 눈에 띕니다. 자, 그러면 이 테슬라를 담고 있는 이유가 기업 가치에 비해서 당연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유월 말 국민연금이 가장 많이 판 종목이 엔비디아인데 다 팔진 않았죠. 당연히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면서 일단은 지금 십일만 주가량 익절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챙겨봐야 될 포인트가 넷플릭스, 테슬라는 더 샀다라는 거예요. 자, 그 왜 더 샀을까? 이 내용도 제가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가 결국은 이 연기금은 이 테슬라라든지 넷플릭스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저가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재료를 봐야 될지, 자, 첫 번째로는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가 일 위 독보적인 기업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사십팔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에프에스디라든지 뭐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슈가 있고요. 자, 플러스로 우주항공 사업, 그 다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로봇 사업이죠. 그래서 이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의 선두주자로 탈바꿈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지금 삼성과 손잡은 이유도 결국은 자율주행 관련해서 빠르게 양산을 지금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자, 이십삼조 원 수주 공시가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본인 에스엔에스에 이제 시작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는 위탁 생산인데 전 세계 일 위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예요. 자, 그러면 에이아이 칩을 생산할 때, 자, 테슬라 입장에서는 미리 오 년 뒤, 십 년 뒤를 준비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이제 삼성도 지금 공장을 짓는데 시간이 걸리고요. 양산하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일단은 테슬라가 로봇 사업을 집중적으로 밀어주고 있고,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자율주행이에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어쨌든 간에 로보택시도 지금 시범 운영을 오스틴에서 좀 테스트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구월 말에 에프에스디 업그레이드 버전 내놓겠다. 자, 이걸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대규모 업그레이드 하면서 완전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완전 자율주행이 사실상 오 레벨이 돼야 이제 사람이 아무런 손을 대지 않고도 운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직 기술력이 조금 더 필요한 구간이에요. 하지만 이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구월에 완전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를 정식 서비스를 앞두고 있는데, 자, 계속해서 이런 재료가 나오겠죠. 그래서 유월부터 해서 이 텍사스 오스틴 일부 지역에서 테슬라 모델 Y 차량으로 로보택시 시범 운행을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조수석에는 안전요원이 함께 탑승을 했고, 뭐 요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테스트를 했는데, 어느 정도 이런 시장에 이렇게 테스트했을 때 일부 지역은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정식으로 우리가 이걸 좀 봐야 됩니다. 구월 말로 얘기를 했어요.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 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하겠다. 자, 그러면 자율주행, 인공지능, 로봇 이 사업이 계속 커지는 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재료를 봤을 때 지금 삼백 달러 부근, 제가 차트도 말씀드리겠지만은 기회가 될 수밖에 없고 열 배 이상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에이아이 매개 변수를 열 배 늘려 안전성과 주행 판단 능력을 크게 높일 계획이다. 자, 그래서 이런 재료를 봤을 때 이 테슬라의 주가는요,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그죠? 자, 올해 지금 고점을 찍고 오백 달러 근처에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아메리카당이라든지 뭐 정치적 이슈도 있고 트럼프와의 어떤 불화설도 있지만 기업의 가치를 좀 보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실적 발표가 있었던 유월 달에도 단기 급락했죠. 만약에 우리가 이 테슬라를 봤을 때 테슬라를 핸들링하는 큰 손들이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저점을 높여간다라는 것은 악재가 반영이 됐다라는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백이십 달러 저점이 잡혔고 이 대량 거래량의 투매 물량 받아내고 우상향 추세가 진행될 때, 자, 이 구간은 분할 매수의 구간이고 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될지 하나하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이제 좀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테슬라 주가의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첫 번째 바닥이 완성되니까 주가가 빠지지 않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니까 자, 이백팔십 달러 그리고 삼백 달러. 지금은 이렇게 저점을 높여갈 때 단기 박스권에서 계속 개미 물량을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악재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은 짜증나거든요. 겁나거든요. 하지만 여기에서 저점이 낮아지고 이렇게 가면 손대면 안 됩니다. 자, 이건 우리가 주봉을 좀 봐야 돼요. 우리가 미국 주식 할 때, 국내 주식 할 때 세력들은요, 저점을 높이면서 주가를 끌고 가죠. 자, 최근에 이제 테슬라가 고점 찍고 단기 급락, 반등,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자, 기술적인 분석으로도 이렇게 중기 세력선 밟아주면서 추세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삼백사십 달러 이하로는 우리가 저점 매수를 할 때 전혀 부담되지 않는다. 이렇게 흔들리다 갈 수 있잖아요. 그죠? 바로 가는 것도 좋겠지만, 자, 이 구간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나와줘야 개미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요. 게다가 지금 이제 우리가 선물 지수도 같이 볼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결국 미증시라든지 전체적인 이 금리 인하 사이클에는 확실히 재료가 살아있는 빅테크 기업만 공략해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뭐 엔비디아도 눌림목이 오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애플이라든지 저점을 높여가는 종목들. 결국은 미국 주식은 실적이라든지 이 산업의 성장성 때문에 주가가 올라갑니다. 우리나라는 조금 더 재료라든지 뭐 단기 수급에 포커스가 있다라고 하면은 미국 주식은 지금 트럼프 행정부 두 번째지 않습니까? 자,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수익 낼 수 있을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조금 높게 물려있는 분들이 최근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추가 매수 자리도 괜찮고요. 자, 삼백오십 달러 이하, 그 다음에 삼백 달러 이하. 자, 여기가 핵심 포인트, 저점 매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백팔십 달러를 지켜준다라는 것은 세력들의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잡혔다라는 거. 오늘 다시 한번 챙겨보시고, 구월에는 에프오엠씨 회의, 그쵸? 그 다음에 구월 말에 에프에스디라고 하는 지금 업그레이드된 이 시스템 발표라든지 일정, 재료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타점도 잡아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댓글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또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